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동구를 지역구로 둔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김태선입니다. 그 울산 동구에서 오백육십팔 표 차로 정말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했던 기억이 지금 새삼 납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님을 모시면서 제가 수행일기를 좀 썼었는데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좀 많이 퍼져가지고 좋게 봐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메디치에서 책으로 나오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이고 그리고 그 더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책이 일단 너무 예뻐.
네, 네,
어, 그리고 이거 저는 사실 페북에 연재되는 거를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몰아보기를 좀 하다가 책으로 봤는데 정말 일기야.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진짜 일기야, 일기야.
응, 수행 일기. <laughs> 일기고 일단 화보집.
수행 일기. 음. 맞아요.
그 자연스러운 화보집.
맞아요. 네.
그리고 제일 재밌는 게 이번 대통령의 사진은 늘 뒤통수가 많이 나오는데 <laughs> 뒤통수가 많이 나온 아름다운 장면들이 진짜 많아요.
<laughs> 네.
근데 어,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로요.
맞아요. 네.
후보 시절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추천사를 써 실은 책이 저희한테 지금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는 직접 대통령 이재명으로 추천사가 안에 실렸어요.
맞습니다. 최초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최초요. 네, 최초 맞습니다.
맞죠? 네네네. 와.
그리고 이건 물어봐야 돼. 이거 오해하면은 편애한다고 할 텐데 대통령이 직접 사진 찍고 소설에.
네, 맞아요. 이게
편애하세요.
<laughs>
<laughs> 이게
어 편애하세요.
응.
예.
처음에는 그 저도 그 그러니까 얼마 전에 천준호 의원이 책을 비슷한 걸 썼어요.
예.
천준호 의원이 이재명 후보 비서실장을 하면서 그 비서실장하고 전략기획위원장하고 하면서 같이 옆에 소유한 최측근인데 그분도 책을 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분 책을 보니까 내용은 다른데 형식은 비슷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에피소드를 가지고 본인의 느낌을 다 썼던 건데, 어? 그래서 제가 어, 나도 그 책 나오는데 해서 그 얘기를 좀 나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추천사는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이 뭐 그런 걸 그렇게 부담, 부담스럽게 그냥, 그냥 냈어? 그러더라고요. 어, 저는 받을 건데 그러니까 어, 받아봐 뭐 이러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대통령께 직접 말씀 못 드리고 이제 거기 이제 그 행정관으로 가 있는 분들한테 이 왜냐하면 그 전에 원고를 드리고 혹시라도 문제가 될 것이나 뭐 사진이나 이런 거 한번 걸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B컷을 좀 많이 담고 싶었지만 뭐 그런 건 좀 걸고 그래서 미리 책을 보내고 이제 나중에 책이 완성이 돼서 그 이제 대통령 행정관 분들 같이 일했던 분들한테 전달하러 가, 간 날이었습니다.
예. 예.
근데 누가 하면 귀뜸해 주더라고요. 저쪽에 가서 조금만 기다려보라고.
음.
설마? 설마?
봤다고 해가지고 그 앞에서 이제 한 삼 분 기다렸죠.
네.
<gasps> 근데 회의가 끝나고 딱 나오시는 거예요, 진짜. <gasps> 그래서 저도 대통령 깜짝 놀란 거예요. 제가 왜 저기 서 있지?
<laughs> "거기서 네가 왜 나와."
<laughs> 네.
이거야?
아, 그래서 책 나왔다고 그리고 말씀드리고, 그 전엔 책 쓸 거라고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음. 아이 아니 수행일지 자체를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써 보라고 권유를 하셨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는 본인께서 써보라 권유를 하신 거기 때문에 책 내는 거는 제가 살짝 텔레그램으로 남겨놨었거든요.
음. <laughs> 음.
그러니까 좋다고 이렇게 하시-, 말씀하셔가지고 그리고 선물 드리고 잠깐 올라가서 차 한잔 먹자고. 그래서 다들 옆에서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막 시간이 안 되는데 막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더니 대통령이 이게 끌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집무실도 가보고 대통령께서 그 사진 작가분이 있는데 사진 작가도 전화해서 빨리 올라오라고 해가지고 그 포즈도 본인이 잡아주셨어요.
어.
앉지 말고 서서 찍자고. 네. 그래서 나온 게 그 포즈입니다, 진짜. 그래서 여기 기대가지고 서 있는데 제가 그 대통령실 가면 출입증을 이렇게 패용하잖아요.
예.
그것도 빼라고
<laughs>
음.
자연스럽게 찍자고 해가지고 그것도 빼고 하면서 대통령께서 어, 대통령께서 계속
아, 너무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아니 먼 어 내가 이렇게 전생에 나라를 구 이러려다가 보니깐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게 아니라 이번 생을 구해 가지고 그때 얼마나 엄중했어요.
보시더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피습까지 당하셨으니까 사실 그때 진짜 지금이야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음. 그 진짜 그랬어요. 그때 대선 기간 때 김태선 의원 표정을 보면요, 긴장해 있는 게 보여요.
음
늘
맞아요.
음.
긴장하고 있고, 그러니까 눈빛이 보면 그 대통령 후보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주변을 계속 보고 있고, 그러니까
네. 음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긴장해 있었어요. 엄청 긴장해 있는 게 보였어요.
아. 근데 또 예.
그 주변, 그 주변에
음, 음.
예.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얼굴을 보는 게 아니고 손을 봐, 손을 봐야 돼요.
네.
이게 경호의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네, 그래서 손에 뭘 들고 있나.
모두가 경호원이었죠, 그때.
하긴
네, 맞아요.
음.
누가 그랬어. 주머니에 이렇게 있다가 이 소 주머니 손을 꺼내기만 해도 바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맞아요. 네.
음.
아니 근데 우리 당대표님은 늘 대통령님을 존경하고 살아가니깐 또 당대표님이 오늘 사진을 주신 그건 또 <laughs>
맞아요. <laughs> 오늘 저기, 아, 저는 맞아요.
오늘 막 복이 복이 넘쳐나시는데?
오늘 뭐 그런 날인 것 같더라고요, 진짜로.
음.
오늘도 그, 그 김상욱 의원과 같이 부산에서 부산, 울산, 경남 정책 그 예산 정책 협의회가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전체 의원들한테는 친서를, 친전을 써서 보내놨어요, 책은. 근데 또 당대표님께는 그 직접 친필 사인이 들어간 걸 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해서 드렸죠.
음. 네.
근데 그걸 가지고 그 예산정책 협의하는데 본인의 모두 발언 중에 직접 한 그 글귀를 읽으면서 홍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깜짝 놀랐어요. 저 딴에는. 그러니까 예산정책협의회랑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꼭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어, 전 정청래 대표님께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야 될지 진짜 고맙더라고요, 진짜로.
음, 음. 뭐 이제 잘하시면 되는데 보니까 미, 그 민주당의 맥락이 의리남들이네.
네. 네, 맞아요.
의리. 정 대표님이 왜 김영환 의원 의리 지킨 거 그 얘기 들으셨잖아요.
어, 저는 그 얘기 들었습니다. 네네네네.
무선 시절에 다 근데 모든 일정을 다 주고, 예, 오셔서 끝까지 출판기념회를 그러니까 들어오는 손님들께 인사하고 나갈 때까지 인사를 해서 그래서 김영환 의원이 한 번은 내가 갚는다 그랬는데 이번에 갚았다고.
맞아요. 음. 다 가고 나서. 음, 음. 음. 그러면 그거는 추가로 한민수 의원이 왜 그 비서실장 된 건 그건 아세요 혹시?
어, 몰라요.
어, 어, 민수 형, 민수 형 이거 얘기합니다 그냥.
아, 하세요, 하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 경선 도중에 민수 형이 저한테 나는 정청래 그 후보를 돕기로 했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왜냐고 안 물어보냐고. 그래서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이 그 마지막에 등록을 했잖아요. 아시겠지만 그 강북에 원래 하루 남겨놓고 등록을 했는데 그때 이제 후원회를 조직해야 되는데 딴 남들은 다 이제 조직했으니까 상관없는데 그때 정청래 대표께서 내가 맡아주겠다, 후원회장 맡아주겠다라고 해서 후원금을 많이 모-, 모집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음.
후원회를. 그래가지고 그 고마움이 있었다고 하던데 그 고마움을 이번 기회에 본인이 이제 그 갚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정 대표님이 떡잎을 알아보시고 <laughs> 다 은혜 갚은 다 까치가 되시는지 뭐가 되는지 막 부러워 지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언제 나와요?
어, 부러워요.
언제 나와요?
어, 어, 뭐가요?
<laughs> 책이?
<laughs>
아, 예.
<laughs>
말로만 하지 말고 쓰세요 빨리 지금 이제.
자, 선배 고참이 책 내는 법, 딴짓하지 말고 책 쓰는 법.
말, 말은 참고 쓰십시오.
아, 딴짓하고
밤새도록 쓰시면 됩니다. 그 스토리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맘, 그럼 맘 먹고 쓰면은 그죠? 밤 며칠만 새면 될 텐데.
마음을 먹어야 말이지 마음을 도대체.
어, 어.
<laughs> 벌써.
밤 되면 잠이 와요.
<laughs> 대신에 제 거 베스트셀러 되고 나서 나, 나중에 쓰십시오.
<laughs> 예, 근데
<laughs>
지금 쓰면 안 됩니다.
어, 또 텀을 좀 두고 일단은 우리는 지금 일단은 이제 우리 김태선 의원님 책부터 팔아야
네네 네. 네.
아, 예.
됩니다.
우리 책은 읽는 게 아니라 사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네.
<laughs> 진짜 내용이 어, 그 당시 현장감이 너무 살아있어서 볼만해요. 예. 하나만 여쭤볼게요. 에피소드 하나.
네.
재미있는 사진이 담겨있던데 사진만 있어서 재밌는데 사연을 읽어보니까 이게 리듬을 타는 대통령의 모습이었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받았어요.
있죠. 네네.
근데 이게 영상에 음악이 깔려서 저작권이 위반돼요. 그래서 뭐 지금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길게 못 보여드리면 편집할 때는 음악 빼고, 음악 빼고 우리 대통령이 이렇게 춤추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
아, 그래서 안 되는구나. 네. 음. 아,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그게 그 이제 여, 탄핵이 십이월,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이 그 계엄을 선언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원래 광화문에서 모이던 분들이 이제 여의도를 지켜야, 국회를 지켜야 된다 해서 여의도에서 집회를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그 이재명 당, 그 당시 대표가 최고위원들한테 우리도 같이 나가서 좀 있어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제안을 하셨어요.
그것도 어떻게 잡으셨대요? <laughs>
근데 최고위원들은 난리가 났죠. 안 된다. 이게 왜냐하면 너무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전에 대한 위험 때문에 나가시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그럴 때일수록 국민들과 함께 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은 이제 나가겠다. 최고위원들은 안 된다. 해가지고 타협점 잡은 게 그럼 소수만 해서 데리고 가자.
음.
소수만 해서 가자라고 해서 근데 이해식 비서실장님이 저한테 저는 그 자리에 없었는데 그 전화로 오늘 저녁에 그 후보님하고 같이 나가야 된다 해서 어, 뭐 나가죠. 다 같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저만 나가자는 거예요. 저만요?
호위무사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경호원들은 경호원들은 일정 최소화시켜서 한 두 명, 세 명만 한 십 미터 떨어져서 가고 그 옆에서 저만 있으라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근위대장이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전 싸움도 잘 못하는데 이거.
<laughs>
그래서 우선은 그 후보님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저도 이제 무장을 하고 마스크를 끼고 뭔가 좀 있어 보이게 했는데 <laughs> 밤에
선글라스도 이렇게 딱 이렇게.
밤인데.
밤에 밤에
<laughs>
<laughs>
<laughs> 그래서 대통령께서 그 그날 이후로 계속 나가셨어요.
음.
어, 잠행에 맞들리신.
계속 그 대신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또 그 누군가 알아보면 이제 제가 양해를 구하고 자리를 또 다른 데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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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처음과 끝을 항상 같은 장소는 아니지만 돌면서 같이 하셨거든요.
음. 예. 음. 어, 그러셨구나.
네.
우리 김태선 의원님 그래도 예, 이재명 수행일기 책은 사는 거예요. 하지만 독자분들께 <laughs> 이 책 어떤 책이다.
네. 네.
그러하니 사랑해달라는 말씀을 좀 남겨주시는 거예요.
제가 사서 빌려드릴게요.
<laughs>
이 책은 한 명의 정치인의 기록이 아니고 그 한, 한 명의 정치인 탄생하기 전까지의 그 뒤에서 어떤 일이 어떤 일을 만들어 가고 그 이후에는 어떤 상황이 되는지를 그, 그 한 명의 정치인 뒤에 숨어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만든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분들의 기억과 그분들의 역사가 좀 담겨 있다고 좀 보고 있어요. 여기에 특히나 제가 그 이해식 비서실장님하고 김용만 의원 두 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써놓은 게 있는데 그 이재명 대통령 뒤에서 묵묵히 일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대통령도 그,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추천사에 썼는데 나 모르게 내, 나, 내, 내 뒤에서 묵묵히 일해준 분들한테 고맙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분들을 위한 책이라고 보기 때문에 한, 한 명의 정치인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음.
그 정치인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분들의 이야기고 그게 자체가 정치라고 보기 때문에 한번 꼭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그 이재명 정치인을 아는 것과 동시에 그 주변인까지 다 함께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어, 함께 읽어주십시오.
아, 어, 좋다, 좋다, 좋다.
좀 세게.
음.
책은 읽는 게 아니라 사는 겁니다.
<laughs> 네네. 많이 사주십시오. <laughs> 네네.
<laughs> 네. 사서 의원실로 가세요. 사인해달라고.
네, 그럼요.
<laughs> 네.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네.